자, 엔피알은 바로 튀어나와야 되지. 엔팩, 엔 알팩, 엔씨알은 엔팩, 엔 알 팩에 알팩에다가 알팩, 엔씨알, 엔씨알에다가 알팩을 곱하면은 백이십, 엔피알이 된다고. 이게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된다고. 여기 오니까 아이엔은 육십이었구나. 얘가 엔피알이 되는 거니까. 그러면은 알팩이 육십이 되려면은, 육십이 되려면은, 아, 육십 아니지. 왜 육십이라 했을까? 이십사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사 팩이 돼야 되죠. 그래서 R은 사가 되는구나. 그러면은 하나가 나왔으니까 N은 굉장히 쉬워지는구나. N부터 시작해서 네 개로 곱하면 백이십인 거니까 육, 오, 사, 삼을 하게 되면 육, 오, 사, 삼 하면은 백이십이 아닌데? 이렇게 되는데? 그치? 오, 사, 삼, 이 하면은 백이십이 되는 거죠. 그러면 N이 이, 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오 더하기 사 하면은 구가 된다. 되겠죠? 자, 이 번 중요하고, 우선은 점이 아홉 개 있는데 아홉 개 중에서 점을 두 개를 고를 건데 이거대로 답이 되면 좋겠지만 점을 이렇게 고르라서 나오는 직선이랑 점을 이렇게 골라서 나오는 직선이 같기 때문에 같은 거는 이제 두 번 세게 됐으니까 빼야 되죠. 요 상황에서는. 그러면 이제 한 줄 위에 여기 위에 있으려면은 삼십이가 되고 그런 상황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까지 잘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 대각선도 생각해 봐야 돼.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둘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총 열한 개였나요? 아, 열한 개인가? 세 개, 세 개, 여섯 개 다 여덟 개죠? 자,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 이 개수만큼 빠지는 거거든? 근데 하나는 직선이 되잖아. 그치? 세 개가 똑같다는 거지. 하나는 써야 되잖아. 그러니까 요 상황에서 요 상황에서 이걸 빼고 팔은 더해줘야 돼. 여덟 개만큼은 직선이 생긴 거잖아. 그 여덟 개 직선까지 죽이면 안 된다고. 그러면 얘는 삼십육 빼기 삼십팔에 이십사 더하기 팔 하면은 사십사에서 빼면 이십이 되겠죠? 정리해 봅시다.
자, 삼 번 별표 두 개 치고 우선은 네 종류의 과자를 담을 건데 어, A 또는 C를 담는 경우는 A와 C가 같이 간다고 했으니까 A와 C는 세트로 가는 거고, 그러면 첫 번째 A, C 동시 가는 거고, 그 다음에 다 해서 A, C를 뽑은 경우에는 B는 같이 갈 수가 없어. 그러면 B 빼고 골라야 되는 거니까 나머지 중에서 B는 X가 되고 A, C 같이 갔을 때 A, C를 미리 뽑아놨다. 그럼 두 개 뽑아야 되는데 일곱 종류 중에서 두 개는 미리 뽑아놨고 그러면 다섯 가지가 남는데 그 중에서 B는 빠져야 되니까 B 빠져야 되니까 네 종류가 되는 거죠. 얘는 사, C, 이. 남은 네 개 중에서 두 개 고르는 거니까 사, 삼, 십이, 이 나누면 육. 그 다음에 두 번째 A, C를 안 뽑은 경우 A 둘 중에 하나만 뽑아도 같이 가죠, 열로. 그러면은 이거 뽑고 이건 여사건이니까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전체 사건이 되겠지. 그때는 이제 몇 개가 남은 거야? 남은 다섯 개. 그때는 B를 뽑아도 상관없으니까 다섯 개 중에서 네 개 뽑고 그러면 다섯 개가 되고 위아래 합치면은 총 열한 가지가 된다. 정리해 봅시다.